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엠비엔 현역가왕 이의 참가자로 출격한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박서진 가수가 사십팔 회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예능 셀럽 최고 미남 현역가왕이 트롯 국가대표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달 사일 오후 이 시까지 진행된 톱스타뉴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는 박서진이 사십팔 회 예능 셀럽 부문에서 전체 득표수 칠백팔십삼만 오천백삼십 표 중 백구십이만 삼천육백구십 표를 차지하며 일 위 자리에 등극했습니다. 이 위는 백사십팔만 칠백십 표를 얻은 박지현이, 삼 위는 육십만 육천구십 표를 얻은 안성훈이 차지했습니다. 뒤를 이어 진해성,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송가인, 박창근, 진욱이 십 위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박서진은 최고 미남스타 부문에서는 전체 득표수 육백오십일만 구십 표 중 백삼십이만 오천칠백 표를 받아 일 위에 올랐습니다. 또 박서진은 현역가왕이 인기투표 부문에서는 전체 득표수 천백팔십삼만 칠천칠백 표 중 사백칠십사만 삼천삼백육십 표를 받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박서진은 지난 이천십삼 년 첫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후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투표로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닷별 여러분 역시 닷별 파워 대단합니다. 갑질 운운한 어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상태라고 네이버 가사에 올라왔으며 박서진 가수 측은 절대 선처는 없다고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